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골프여행 일 번지 일성골프 쇼호스트 지입니다. 저희가 오늘 겨울 이벤트, 겨울 특가 소식을 가지고 왔는데요. 바로 일성 총판이죠. 사라부리 아디손 씨씨와 카오야이 룩스코랏 이 두 곳을 삼 박 삼 박 총 육 박으로 연계할 수 있는 연계 골프 상품을 준비해봤습니다. 겨울 성수기 요금이요, 정말 좋게 나왔어요. 십일월 십육일부터 이월 이십팔일까지 육 박 팔 일 육십칠만 오천 원으로 겨울 성수기 요금 준비해봤습니다. 자, 항공료를 삼십만 원이라고 가정을 했을 때요, 한 백만 원 언저리에서 항공 포함 라운딩과 여행까지 즐길 수 있는 일정인데요. 특히나 사실 지난번에 저희가 룩스코랏과 함께 아디손 씨씨를 연계 상품 방송했었지만 이번 연도에 겨울 성수기 룩스코랏은요, 올 포함 상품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가서 사용하실 개인적인 경비가 전혀 없이 모두 포함된 가격 일 박 십삼만 원 특가로 나왔기 때문에 저희가 적용해서 다시 한번 상품 구성으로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일단 아디손은요, 카트가 포함이 되어 있고요. 당연히 그린피와 그리고 일 박 삼 식 숙박까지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디손 씨씨는 캐디피와 팁 사백 바트만 추가로 지불하시면 될 것 같고요. 룩스코랏은 말 그대로 all 포함이기 때문에 카트비, 캐디피, 캐디팁까지 전부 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추가적으로 들어가시는 비용이 영 원이라는 점 말씀드릴게요. 자, 그럼 현지에서는 내가 어떤 비용을 지불해야 되냐? 일단은 기본 미팅 샌딩비, 그리고 저희 아디손 씨씨에서 필요한 캐디피와 팁만 제공하시면요, 룩스코랏에서는 아무것도 사용하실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요새 이 성수기 전에 방콕의 항공료 요금이 삼십만 원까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렴하실 때 항공대 get하셔가지고 좋은 금액대로 겨울 성수기에 정말 좋은 가성비 좋은 골프 여행 떠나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아디손 씨씨는요, 공항에서 한 시간 이십 분 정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래서 이곳은요, 저희가 골프장과 굉장히 가까운 사이먼의 시내 호텔을 이용하실 거예요. 저희 금액이 지금 성수기 요금 소개해드리고 있지만 비수기 요금을 궁금하신 분들 계실 것 같아서 비수기 요금 같은 경우에는 지금 시월부터 십일월 십오일까지 박당 칠만 오천 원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십칠월에 그린피가 포함이 되어 있고요. 만약에 추가 나인을 원하시면 만 오천 원만 추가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저희가 성수기 요금은요, 십일월 십육일부터 이월 이십팔일, 마찬가지로 일월 일일, 이십칠월 그린피 포함이 되어 있고요. 구만 오천 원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곳은요, 저희가 라운딩도 하실 수가 있지만 시내 근처이기 때문에 라운딩 후에 시내 나가셔서 안마 받으시고요, 야시장 구경하시고요, 이것저것 유명 맛집을 한 번에 즐기실 수 있는 위치에 있다는 거 말씀을 드릴게요.
다음은 룩스코랏입니다. 룩스코랏은 공항에서 바로 가시면 세 시간 거리에 있는데요. 숙소는 두 가지, 골프텔과 그리고 근처에 있는 외부 리조트를 이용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저희 골프텔 기준으로 해서요, 시월 말까지 저희 골프텔은 칠만 원, 리조트는 칠만 오천 원 박당 요금 준비가 되어 있고요. 하루 삼십육 홀에 그린피와 카트비 포함, 그리고 비성수기 같은 경우에는 캐디피와 캐디팁은 따로기 때문에 칠백 바트가 추가가 됩니다. 하지만 오늘 저희가 메인으로 소개해드리고 있는 겨울 성수기는요, 올 포함으로 깔끔하게 금액이 준비되어 있어요. 박당 십삼만 원에 모든 게 다 포함. 일 박 삼식에 이십칠 홀에 그린피에 카트비, 캐디피, 캐디팁까지 해서요. 사실 성수기 기준은 작년보다 금액을 낮춰드렸습니다. 저희 작년에 룩스코랏 겨울에 완전 마감된 거 아시잖아요. 그래서 많은 사랑 주셔서 올해에는 조금 더 깔끔한 금액으로, 심지어 작년보다도 저희가 가격을 낮췄기 때문에 올해도 많은 사랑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저희 결론은요, 성수기 기준으로 먼저 말씀을 드립니다. 아디손 씨씨 삼 박, 룩스코랏 씨씨 삼 박, 총 육 박 삼 일을 육십칠만 오천 원으로 다녀올 수 있는데, 일성 총판이기 때문에 일성에서만 보실 수 있는 상품, 일성에서만 보실 수 있는 금액대라는 거 다시 한번 강조해 드릴게요. 일단 아디손 씨씨는요, 지난 작년이죠. 업그레이드가 한 차례 이루어졌습니다. 페어웨이와 잔디를 보수했고요. 또 카트 타고 다니실 때 편안하게 가실 수 있도록 카트 길까지 한 번 더 재포장을 했습니다. 이곳 같은 경우에는요, 이 페어웨이는 한국형 잔디고요. 그린은 버뮤다 그린이어서 그린 스피드가 굉장히 빠릅니다. 그래서 다소 어려운 코스에 속하는데요. 레이아웃 같은 경우는 전장은 굉장히 길면서 다양한 장애물들이 있어서 어렵긴 하지만 다녀오신 분들이 굉장히 재미있고 흥미로운 라운딩이 가능했다라는 평을 많이 주세요. 또 이곳은요, 아름다운 풍광과 함께 탁월한 코스가 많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진짜 다녀오시고 나서 또 가고 싶다, 정말 가성비 너무 좋다 칭찬하시는 곳이고요. 적당한 해저드와 함께 적당한 undulation으로 해서 넓은 페어웨이가 있다 보니까 다소 어렵긴 하지만 그래도 초급자부터 시작해서 중급자, 상급자까지 너무 복잡하지 않게 즐길 수 있는 다양한 수준의 라운딩이 가능합니다. 룩스코랏 같은 경우에는요, 저희 일단은 외부 라운딩이 가능해요. 스와퍼 씨씨 외부 라운딩 가능하시고요. 또 이곳 같은 경우에는 워낙에 주변의 환경이 좋죠. 저희가 동양에서 가장 큰 야시장까지 근처에서 바로 도보거리로 이동하실 수가 있고요. 쇼핑몰과 백화점까지 즐비하기 때문에 사실 어디에서 저희가 룩스코랏이든 아디손이든 시내는 다 가깝기 때문에 골프 후에 휴양까지도 제대로 즐겨보실 수가 있습니다.
또 룩스코랏은요, 저희 숙소의 골프장 안에 골프텔 앞에 바로 수영장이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좀 수영을 즐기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부대시설까지 완벽하게 준비가 되어 있다는 점 말씀을 드릴게요. 자, 코스 같은 경우에도 오 성급의 설계죠. 정말 유명한 잭 니클라우스가 설계해서요. 이곳 같은 경우에는 다녀오신 분들이 평지형이어서 너무 힘들지 않으면서도 재밌게, 그리고 특히나 저희 박 사장님께서 이 그린 관리에 정말 진심이시기 때문에 정말 찐 나의 실력 그대로의 이 라운딩을 하실 수가 있는 곳이 바로 룩스코랏입니다. 자, 이거 두 곳을 연계할 수 있는 육 박 팔 일 상품 이렇게 소개 한번 드렸는데요. 이 인 출발 가능합니다. 장박 가능하고요. 지방 출발까지 전부 다 가능합니다. 백팔십 도 달라진 아디손 씨씨와 함께 명불허전이죠. 일성의 많은 분들이 만족하시는 룩스코랏을 연계할 수 있는 상품으로 일성에서 단독 준비해봤고요. 육 박 팔 일에 최저가로 준비해봤으니까요. 너무 늦으시면 마감될 수도 있고요. 또 항공권이 점점점 금액이 올라가니까 조금 더 저렴하게 빠르고 가성비 좋게 원하시는 날짜를 선점하고 싶으신 분들은요, 저희 일성 통해서 많은 연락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희 전화로 공이칠삼오 일일사사로 전화 주셔도 괜찮고요. 혹은 하단에 더보기 클릭하시면 바로 홈페이지 연결되니까 홈페이지 통해서 상세히 보시고 문의 주셔도 괜찮습니다. 혹은요, 아직도 가입 안 하신 거 아니시죠? 네이버 밴드에 일성골프 검색하시면요, 저희 바로 가입 가능하시거든요. 들어오시면 골프 소식들 더 많이 받아볼 수 있고요. 또 들어오시고 나서 상품 예약하시면 골프백 항공 커버 보내드리고, 또 이 차로 다녀오시고 나서 사진과 함께 밴드의 후기 간단하게 남겨주시면요, 저희가 무려 백화점 상품권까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추가적인 이벤트 혜택까지도 모두 알차게 만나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는 태국 골프 열심히 다녀오시길 바라면서요. 다음에 또 다른 상품으로 인사드릴게요. 감사합니다.